메뉴가 뭔지 모르겠어요. 도저히 읽을 수가 없어요. 영어 메뉴도 없고. 이럴 때는 구글 렌즈를 쓰면 되거든요. 이렇게. 근데 더 알 수가 없어요. 그럴 때는 제일 위에 거 시키면 됩니다.
아, 이거 뭔 줄 알아? 이건 우롱장. 먹어볼래?
이거는 식초인가?
그래, 그런 맛이 아니잖아.
음.
아니, 다른 거 같아.
짜다. 음. 어, 여기. 응. 나쁘지 않아. 우리 딱 좋아하는 맛이야. <laughs> 이틀 묵을 숙소인데 상당히 괜찮네요. 가정집을 개조한 건데. 김치 있는가 물어볼까?
아니야. 김치가 벌써 동거나.
아, 쏨땀이네. 이건 쏨땀이다. 나중에 요 한 쏨땀 하나 먹자. 짝짝이다. 몰라.
맛이 어떤가요? 괜찮아? 먹을만해? 다행이다.
근데 이 모자 주인이냐고 물어보던데.
어. <laughs> 아, 이 모자. <laughs>
이 모자 맞아요?
섬. 그래도 안 되면 이런 데 서 있으면 된다. 여기요. 왜 안 가고 여기 있는데요?
비가 와요. 갑자기 비가 막 내리네.
어허. 어?
วันเสาร์วันเสาร์หัวหน้าซุปเปอร์เก็ตเกิดวันเสาร์ คนเกิดวันเสาร์ชีวิตของเขาบ่แน่ชื่นชอบไปทางว่าศิลปะแน่สีเป่า เข้าวง
한 말씀 하세요. 한 말씀 하세요.